오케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누입니다. 오늘 하게 될 게임 에이전트 본. 일단은 제가 지금 레벨 8이잖아요. 레벨 8을 좀 찍어놨고, 그리고 어느 정도 좀 게임을 플레이하고 나서, 아, 누가 기끼끼끼거려. 얘 뒤에서 이렇게 기끼끼끼거려. 일단 게임을 좀 보여드릴게요. 그냥 직접 플레이를 하면서 그냥 제가 지금 아, 이런 게임이구나 라는 걸 좀 보여드리고, 이 게임을 하면서 제가 좀 느꼈던 거, 좀 그런 거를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let's go 고생. 파파파파파파파파 파파파파파파 총알을 피해야 돼. 파파파파파파. 네, 이런 게임이에요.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때마다 이렇게 특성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 적처치시 생명력 회복, 그래 요걸로 하자. 숲 약탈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피하고 피하고 따다다다다다다다. 여기서 이제 갓비누의 에임이 나오죠. 스킬 쓰고, 이게 궁이야. 샷건으로 뚝시 뚝배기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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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해서 클리어. 그래서 무기를 적절히 잘 선택을 해줘야 돼요. 적시적소에 바꿔주지 못하면은 좋은 점수를 낼 수 없습니다. 오케이, 파파파파파. 저격총 싹 피해주고, 안 되죠? 애답을 갖고 왔어야지. 명중시 일정 확률로 적을 동결시키거나 상대방을 얼리는 걸로 했는데 겁나 안 오는데? 이거 특성도 잘 선택해야 돼. 이게 알고 선택해야지. 나처럼 모르고 선택하면 이렇게 말을 할 줄 아는 좀비를 만났습니다. 당신과 학문을 탐구하고 싶어합니다. 말을 할 줄 안 되잖아. 그러면 좀 친하게 지내야지. 저는 친하게 지내는 거 좋아합니다. 좀비들은 당신과 함께 10인의 숫자로 덧셈과 뺄셈 공부를 했다. 공부의 신. 아, 획득하는 경험치 증가! 이것 봐, 이런 걸 잘 선택해야 된다니까? 파파파파파. 왜 이렇게 안 죽냐 얘? 얘 왜 이렇게 안 죽어? 오케이, 됐습니다. 방금 약간 중보 같은 느낌이어서 겁나 안 죽네. 샷건. 샷건 앞에서 만민이 평등하지. 오케이. 네, 다섯, 여섯. 방패 쓰고. 아, 방패는 근접 공격은 못 막네. 오케이. 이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무기를 좀 테스트할 수 있게 줘요. 굳이 현질을 하지 않더라도. 그래서 이 무기를 이번 한 판에 쓸 수 있는 거야. 뒤쪽에 있는 애 빠빠빠빠빠빠빠빠빠. 잠깐만요. 뒤에 있는 애, 뒤에 있는 애, 뒤에 있는 애. 야, 피하고. 오케이. 체력 채우고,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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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총알 피하면서 한 체력 채워주고 보너스 체력. 오케이. 오, 이게 은근 어려워, 이게 게임이. 아, 물론 간편해. 한 손으로만 할 수 있어가지고. 게임이 저는 지금 패드로 플레이하고 있는데 핸드폰으로 저는 원래 하거든요. 이거 화장실에서. 야, 이게 망했다. 야, 이러면 죽어, 이러면 죽어. 이래가지고 은폐물이 터지면은 죽습니다. 이게 방법이 없어. 여기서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이게 피하는 게 말이 안 돼. 망했다, 망했다. 와, 어렵다. 그래서 은근 이게 그런 게 이게 생겨요. 처음에는 딱 보면 좀 단순하네, 게임이 단순하게 느껴지는데, 왜냐면은 조작이 한 손으로만 한단 말이야. 한 손으로만 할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거 게임이 좀 단순한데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생각보다 <laughs> 이게 그 컨트롤이랑 그런 게 은근 그거 있잖아. 한 손으로 해야 되는데 단순하면서 타이밍 기가 막히게 맞춰야 되는 거 있잖아. 약간 그래가지고 약간 그 은근 스테이지 클리어할 때 쾌감이 좀 있습니다. 난 얘가 난 것 같아. 루키 요원이 이게 스킬이 다 달라요. 오른쪽에 하다 보면 명사수, 그리고 얘는 캡틴의 방패 해가지고 방패 소환하는 거, 그리고 얘는 공격력 증가 및 흡혈 뭐 이런 게 있습니다. 3일 출석하면 또 공짜로 줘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다양한 무기가 좀 준비가 되어 있어요, 나름. 예, 그래서 라이플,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게 롱 라이플이거든요. 이거 M416이 나오네 이거. M416? 확실히 데미지가 확 세진 것 같지 않아? 느낌상? 피하고. 이게 보니까 저렇게 샷건 쏘는 애들도 내 엄폐물을 공격하는 위치에 있는 애를 먼저 잡아줘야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순서가 있습니다. 절대로 그냥 막 쏘면 막 갈기면 안 되더라고. 이게 빨리 오는 애들, 저기 보면은 빨리 오는 애들 있거든요. 빨리 오는 애들부터 정리를 해야 돼. 자, 궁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사수. 이것 봐, 루키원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 스킬이 너무 좋아. 공격력 30% 개꿀. 나이스. 이런 게 아까 전에 애진작이 나왔어야지. 봐봐 봐봐, 애들 죽는 속도가 달라진다니까. 역시 특성이 이래서 중요해요. 이게 게임이 약간 조금 운적인 요소가 필요하기는 해. 야, 추적미사일 가보자. 이거 멋있겠다. 미사일 빠세! 아, 미사일이 은근 잘 안 나가는데. <laughs> 개틀링 건? 우와, 개틀링 뭐야? 와! 와! 와, 이거 미쳤네. 특성이랑 찰떡궁합이네 이게. 와, 개틀링 건은 쩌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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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빨리 죽어라 좀. 위험했다. 아낄 수 있을 대로 아껴보자. 궁을 보스전에 써야 되니까. 미사일. 어어어, 뭐야 뭐야 뭐야. 데미지가 갑자기 훅 들어와 가끔. 무기에서 레이저 광선 발사. 자, 보스니까 바로 궁 쓰도록 하겠습니다.
목표를 포착했다.
클리어! 여러분, 방금 제가 되게 쉽게 클리어했잖아요. 근데 되게 어려운 거야. <laughs> 내가 오늘 특성이랑 다 좋았어. 나이스했어. 이 게임이 게임을 하다 보면 이제부터 자동이 됩니다. 이 자동 전투도 하려면은 <laughs> 아, 생각보다 이 세팅이 있어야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단순히 캐릭터들이 모두 다 그냥 자동으로 돌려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캐릭터마다 세팅을 해서 자동으로 돌릴 건지 아니면 수동으로 돌릴 건지 약간 그런 세팅을 해야 돼요. 자동으로 돌리게끔 하려면은 자동으로 돌리게끔 무기와 방어구 세팅 그리고 캐릭터 세팅을 해야 되고, 나는 수동으로 좀 게임을 할 거다 하면은 수동에 맞춰서 세팅을 해야 되더라고요. 그 약간 좀 그런 선택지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비누님, 자동으로 하는 사람이 더 게이드가 아닌가요? 딱히 그렇지도 않아요. 스테이지를 그냥 하나하나 클리어하는 맛에 하시는 분이라면은 그냥 수동으로 세팅해서 플레이하시면 되고, 나는 뭔가 완벽한 조합, 굳이 내가 굳이 플레이하지 않아도 완벽한 조합으로 뭔가 좀 클리어를 하는 걸 원한다, 뭐 예, 그거는 기회에 맞춰서 그렇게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고 보니 얘가 왜 자동에 좋냐면요, 흡혈 기능과 그리고 체력을 채워주는 스킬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보면은 총에 좀 맞아도 체력이 계속 올라갑니다. 지금 보면은 캐릭터 자체에 뭐 체력을 올리는 옵션이 있다? 아, 뭐 자동캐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가 잘 안 죽어요. 예, 생명력이 끈적입니다. 대신에 좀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시간이나 그런 거는 속도는 조금 더뎌요. 적들이 아무리 총알을 많이 쏴도 이렇게 보면은 이거 봐, 체력이 팍팍팍 올라가. 궁을 쓰면은 애초에 이제 한 발 쏠 때마다 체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 스테이지 좀 빡세다. <laughs> 자동하면 안 되겠다. 자동 안 할 거면은 얘 안 데리고 왔지 나. 다른 캐릭터로 왔었어야지. 와우. 와, 뭐야 얘네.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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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오케이, 완전 보스구나 이제. 오케이, 보스 바로 궁 쓰고 호로록 피해주고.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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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피해주고 피하고요. 아, 좀 죽어라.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잘 가라. 피해주고. 요렇게 해서 클리어. 오케이. 챕터 60까지 가면은 60부터는 또 이제 새로운 무기 그리고 새로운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미션이 되게 많아서 챕터 105까지 있네. 그래서 105까지 클리어하면은 댓글로 적어주시는 걸로 <laughs> 적어주시면 감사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에이전트 본 좀 여러분들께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게임을 제가 좀 플레이를 하면서 좀 즐겨봤는데 확실히 이게 이제 업그레이드 스킬이나 그런 게 캐릭터마다 약간 특성이 있어가지고 그거에 맞춰가지고 템을 조합을 해가지고 플레이를 해야 되다 보니까 이런 조합하는 맛이 좀 있기는 해요. 특히 3개 모아서 하나로 만들고 3개 모아서 하나로 만들고 또 상위 거 계속 올리는 거 있잖아. 이런 거 대부분 키우기류 RPG 게임이거든요, 이런 게요. 그래서 요런 키우기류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에이전트 본도 오케이, 나름 재밌게 즐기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거야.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다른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빠요. <laughs>